안녕하세요, 뚜루티비의 뚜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르카 합사를 성공을 해서 바르카 합사도 기념할 겸, 그리고 이제 제가 어항을 관리하는 노하우 아닌 나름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켰는데요. 일단 바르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암수 구분을 잘 못해요. 근데 지금 서로 합사 잘 됐어요. 이 앞에 있는 애가 이제 맨 처음에 온 애고, 뒤에 있는 애가 이제 그 후에 온 애거든요. 지금 합사를 얘들 처음 두 번째 애가 들어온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는데 같이 합사한 지는 지금 한 달이 됐는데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물 온도는 이십육 도 정도가 돼요. 가오리나 용 같은 경우에는 뭐 온도가 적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바르카가 들어오기 전부터 온도를 서서히 낮췄거든요. 삼십 도에서 한 이, 삼 주가 걸린 것 같아요. 온도를 천천히 낮춰서 지금 보시다시피 가오리가 움직임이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 먹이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그리고 바르카 같은 경우에는 바르카 자체가 움직임이 그렇게 많은 어종은 아닌데 제가 가끔 보고 불을 혼자 켜서 보면 이렇게 같이 서로 같이 유영을 잘하더라고요. 바르카 같은 경우에는. 네. 그리고 금용 얘는 뭐 가끔 얘가 직접 치지는 않는데 바르카 새로운 애가 가끔 얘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합사는 완벽하게 성공이 됐고요. 제가 왜 온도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 바르카 같은 경우에는 고온에 살면 안 좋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가오리나 용은 제가 느끼기에는 이십육 도에 살아도 그렇게 나쁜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거를 크게 느낄 수 있었던 게 왜냐고 하면 대만도 날씨가 추울 땐 굉장히 춥거든요. 대만의 한 가오리 농장을 갔는데 건물 안에 건물이긴 건물인데 이렇게 바람이 다 통하는 건물이었어요. 거기에 갔는데 물 온도가 이십삼 도, 이십사 도였거든요. 그걸 보고 저는 느낀 게, 아, 이게 과연 브리딩을 해서 번식이 될까? 그래서 농장주에도 물어보고 온도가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이게 내가 아는 정보로는 최소한 이십칠 도는 돼야 되는데 이렇게 여쭤보니까 브라질 야생에서도 우기나 겨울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덮은, 더운 날도 있지만은 그런 날씨가 있었을 때는 온도가 내려갔을 때는 이십사 도, 이십삼 도도 내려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얘들이 현, 진짜 야생 개체였으면은 온도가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열대우기, 그리고 뭐 동남아 이렇게 뭐 인도네시아, 태국도 그렇죠. 온도가 항상 똑같진 않아요. 어느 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확실한 건 아니지만 조금씩은 있어요. 온도 차이가 조금씩 있다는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얘들이 이십육 도라고 하지만 그렇게 활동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가오리도 그렇고 용도 그렇고. 그래서 뭐 온도를 급격히 올렸다 낮췄다 이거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은 어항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자기 집에. 저는 지금 제 침대 바로 옆에 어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마리를 한 어항에 같이 키우고 싶은 욕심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한 어종에다가 온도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예를 들어서 얘가 이십육 도의 온도에서 살아야 된다고 쳤을 때 다른 애들도 어느 정도 적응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 판단이 되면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합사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점은, 저는 지금 바르카 두 마리를 합사했지만 바르카 두 마리를 합사하는 데 있어서 저는 가장 우려가 됐던 게, 합사를 하고, 합사는 솔직히 하루 이틀 만에 알 수 있어요, 서로 싸우는 걸 보면. 근데 얘들 둘이는 안 싸워서 다행이지만, 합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얘들이 싸웠을 때 격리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합사를 하고 싶으시면. 그래서 최소한 어항이 제가 크기 때문에 얘들이 싸웠을 경우에는 제가 분리하는 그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칸막이를 준비를 해놓고 합사를 시도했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합사하고 싶은 뭐 바르카라나 용 같은 경우에도 일 대일 합사는 굉장히 어렵죠. 일 대일 합사나 뭐 여러 마리를 합사했을 때 서로 싸워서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격리통이나 다른 통에 넣을 수 있는, 즉석적으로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합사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르카를 수입이 되면은 더 넣을 생각이에요. 지금 두 마리 보시면 완전 같이 붙어 있죠. 이렇게 같이 있는데 먹이를 줄 때는 같이 움직이기도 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이더라고요, 서로. 그런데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 먹이 스타일이 다 달라요. 제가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일단 오징어를 먼저 한번 줘볼게요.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먹는, 오징어를 먹는 애가 용이랑 가오리 그리고 바르카, 맨 처음에 들어온 위에 핀이 약간 상한 얘가 오징어를 주로 먹고요. 그리고 미꾸라지를 먹는 애는 가화가 한 마리 있어요. 여기 어항이. 제가 한 마리 한 마리씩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고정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항상 계속 바꿔주는 스타일이에요. 왜냐고 하면 물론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실 조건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료도 줬다가 오징어도 줬다가 뭐 미럼도 줬다가 그리고 냉동 미꾸라지도 줬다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배고프면 결국 애들은 다 먹게 돼 있어요. 고기 같은 경우에 진짜 안 먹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한 경우에는 다 먹기 때문에 이 먹이 저 먹이를 다 먹이고 싶은 게 제 욕심이라고 할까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먹으면 결국 좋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먹이는 게 제가 물생활 하면서 나름 노하우 아닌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오래 쑥쑥 자랄 수 있고 관리도 오히려 애들이 건강에는 더 좋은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먹이를 최대한 많이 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료를 한번 줘볼게요. 이 사료는 양어장 사료라고 하더라고요. 갈아놓은 사료인데 이 사료는 애들이 다 잘 안 먹는데 새로운 바르카가 그나마 좀 잘 먹어요. 이 사료를. 그리고 제가 또 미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네, 이제 네, 이제 제가 미럼을 한번 줘볼 텐데요. 미럼은 일로 한번 줘볼게요. 제가 아침에 밥을 줘서 그런지 애들이 잘 먹진 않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그렇게 막 많이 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지금 바르카 오징어 먹은 거 보이시죠? 바르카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미럼을 많이 준다고 알고 있는데요. 근데 현지에서는 오징어나 새우 그런 걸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미럼은 그렇게 많이 안 주고 있어요. 바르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미럼을 많이 줘봤자 성장 속도는 빠르게 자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지방이 많잖아요, 미럼이. 그래서 막 그렇게 선호하는, 선호하진 않아요. 저는 먹이 그냥 그 용이 워낙 많이 말라서 제가 미럼을 주문해서 좀 같이 주면서 이제 먹이를 했어도 이제 미럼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미럼을 다 주고는 다시 용도 이제 오징어를 먹일 겁니다.
지금 보이시나 바르카? 먹은 거 보이시나? 사료, 조그만 사료를 잘 먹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저는 고기를 정말 좋아해서 제 방 옆에, 제 침대 옆에 바로 놓고 고기를 키우다 보면 그나마 섬프에서 소리가 많이 안 나요. 물 흐르는 소리가 조금씩 나는데 이렇게 생활하는 데는 그렇게 뭐 힘들고 지장이 있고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먹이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블랙 다이아몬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고기 중에서는. 제가 인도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생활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바르카가 굉장히 비쌌어요. 인도에 있었을 때 제가 한 약 십 년 전이죠. 그때부터 바르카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바르카를 인도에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알아봤을 때 그때 당시만 해도 인도 가격 한 삼백만 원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국내에서 판매되는 가격 자체도 많이 할인되고 많이 저렴해져서 그나마 이제 바르카를 접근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합사하는 경우가 좀 드물죠. 바르카는 합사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암수가 무조건 합사가 된다고 하는데 제가 아는 정보는 뭐냐 그러면 오히려 수컷끼리 합사가 더 잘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바르카는 게이 바르카들이 오히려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사례 중에서는 바르카가 합사를 해서 번식이 성공된 그 사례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 말은 뭐냐? 바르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말씀해드리고 싶은 게, 바르카를 키우실 때 유어를 보기 위해서, 새끼를 까기 위해서 키우시는 게 아니라 합사만, 합사에 같이 키우고 싶어서 합사를 성공적으로 하시려면 오히려 수컷 두 마리가 더 낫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지금 얘 두 마리가 수컷인지 암컷인지 잘 몰라요. 그냥 합사를 한번 시도해보고 안 되면 뺄 생각으로 넣기 때문에 어떻게 운이 좋게 해서 합사가 잘 된 거고요. 먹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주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 그리고 밀어물 잘 먹고, 여기 밑에 있는 애 같은 경우에는 새우 그리고 사료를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합사된 거 보면 굉장히 매력 있는 어종이에요. 찬나바르카는. 가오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바르카를 잘 덮치진 않아요. 덮친다고 하더라도 바르카가 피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 조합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가오리가 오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더 커버린다면은 합사 문제가 있겠죠. 하지만은 가오, 제가 봤을 때는 바르카랑 가오리랑 성장 속도가 똑같을 수 없지만은 바르카도 충분히 계속 클 거라고 믿기 때문에 합사를 계속 해볼 거예요.
합사를 할 때 제일 유의해야 될 점은 고기들이 서로 맞나 안 맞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정답은 백 퍼센트 정답은 없기 때문에 직접 실천을 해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이게 합사가 과연 될까 안 될까 했는데 결국에는 뭐 용이랑 바르카 또 서로 싸운다는 말씀도 많으셨고, 그리고 바르카끼리도 합사도 안 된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일부러 바르카 같은 경우에도 같이 넣어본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가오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지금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바르카를 덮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리고 다른 고기들은 덮치지 않더라고요. 물생활 하시면서 대형어를 키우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알려드리고, 제가 모르는 정보는 제가 해외 지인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브리더나 뭐 전문가들을 나름 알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오리도 재채기를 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정확한 재채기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끔 이렇게 재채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온도가 좀 낮아져서 얘들도 재채기를 하는 것 같아요. 가오리를 오래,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이런 재채기 하는 제스처를 취하는 가오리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불을 항상 이렇게 켜서 유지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관상할 때는 항상 하루에 두세 간, 두세 시간씩은 불을 켜주고 있고요. 사육 환경 온도는 지금 이십육 도가 되고 있고, 제가 피에이치를 한 번도 잰 적이 없어요. 피에이치를 한 번도 잰 적이 없지만은 여과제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물갈이는 제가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해주고 있고, 한 이삼십 분 정도는 물을 계속 순환시켜서 환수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 여과제에 여과제가 얼마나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찌꺼기를 얼마나 잘 배출해 줄 수 있는, 처음에 섬프에 연결됐던 양말 필터를 저는 제일 중요시 생각해요. 그래서 양말 필터를 굉장히 촘촘한 걸 쓰고 하루에 이, 삼 일만, 일주일에 한 이, 삼 일만 안 갈아줘도 양말 필터가 꽉 차서 물이 역류될 만큼 그런 촘촘한 양말 필터를 써서 최대한 찌꺼기가 이제 섬프 밑으로 안 빠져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저는 나름 노하우 아닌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네, 궁금한 점이나 뭐 아시고 싶은 질문 있으시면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유튜브나 유튜브 쪽지나 뭐 카페 댓글 이런 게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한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고, 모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 아는 지인이 해외에서 공장이나 이런 브리딩을 많이 하니까 제가 알아서라도 꼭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콜! 콜!